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티비 봉천생 이강민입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일일 오늘장 특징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에 대한 소개가 나가고 있는데요. 저는 현재 주식회사 평택촌놈에서 현물 전문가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코스닥에 있는 종목 그리고 이티에프죠. 인버스나 레버리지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추천을 하고 있고요. 장중에 실시간 문자, 채팅방송, 매일 아침 유료 회원 전용 게시판을 통해서 전략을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또 직장인과 전업을 구분해서 전략을 전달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수익률 점검인데요. 이천십구 년에 수익률 점검이고요. 꾸준하게 수익이 누적됐었던 그런 한 해였었고요. 이천이십 년도 괜찮습니다. 어, 이천십구 년보다 결과가 더 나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오월, 유월에 좀 고생을 했는데 칠월에는 흐름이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지금은 뭐 칠월 결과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칠월은 전체적인 결과가 괜찮게 나올 것 같고요. 팔월에도 이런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월에 매매했던 내역인데요. 어, 사실 수익이 많이 났었는데 이 손절한 종목들도 좀 욕심을 부리다 보니까 결국 수익 매도를 못하고 이렇게 됐는데, 칠월 같은 경우에는 적절하게 계속해서 이렇게 수익 매도를 하면서, 어, 잘 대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오늘장 특징주 오늘은 앤디포스를 골라봤습니다. 이 종목 오랜만에 상승이 나왔는데요. 어, 코로나 관련한 이슈로 움직임이 나왔어요. 그래서 당분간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조정받으면 한번 접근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어, 그리고 뭐 조정 안 받고 그냥 가면은 그냥 다른 종목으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기준가 전달하겠습니다. 삼천육백 원, 삼천사백 원 분할 매수입니다. 삼천육백 원, 삼천사백 원 분할 매수. 손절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 수익은 플러스 이십 퍼센트 이상. 흐름이 강하면 조금 더 끌고 가도 되겠죠. 그렇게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네, 어쨌든 단기적으로 움직임이 괜찮으니까 잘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기준만 잘 지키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평택촌놈티비는 유튜브에 다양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고요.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일일 오늘장 특징주, 오늘은 앤디포스에 대한 기준가를 전달해 드렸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